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진짜 오래 걸렸어요. 도착하니까 저녁 됐고요. 지금 이쪽에 보면 주차장이거든요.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지금 보시면 이 앞에 이제 빛축제 거리가 이제 나와요. 한번 쭉 들어가서 볼게요. 얼마나 이쁜지 한번 직접 보겠습니다. 와, 시작부터 빛들이 엄청나네요. 와, 잠깐만. 앞에 보시면 이렇게 얼굴을 그려주는 이렇게 화가들도 있고요. 이렇게 형광봉을 들고 통제해 주시는 분도 계시고요. 이렇게 앞에 보면은 해운대 빛축제 백사장 관람데크, 인원 통제 및 일방통행 실시. 일방통행 이쪽으로 갈 수 있나 모르겠네요. 이, 이곳은 출구입니다. 관광 안내소 앞 입구에서 입장 가능합니다. 아, 이쪽으로는 들어가지 못하고요. 그러면 여기가 가장 끝이라는 소린데, 이 끝에 가보면은 지금 쇼를 하고 있는데 턱으로 의자를 중심 잡고 있어요. 우와, 관광객들 있고요. 좀 더 앞으로 가서 볼게요. 우와, 안녕! 최고! 감사합니다. 와, 와, 진짜 진짜 재밌다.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그런 불꽃쇼를 진짜 힘들게 운전해서 부산까지 와서 이렇게 불쇼를 볼 수 있다는 게 진짜 재밌었던 것 같아요. 끝지역이고 이렇게 사람들이 중간길로 이렇게 쭉 걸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림도 그리고 있고요. 다정한 부부입니다. 이쪽에 보면 안전통제요원이 있고 앞쪽에 포토존도 있어요. 각 구역마다 포토존이 이렇게 있고요. 지금 저는 모래사장 뒤쪽에 계단 쪽에서 바라보고 있고요. 저 앞쪽은 바다예요. 어두워서 잘 안 보이지만 사람 규모는 현재 금요일 저녁 아홉 시 정도거든요.
이쪽으로 쭉 보면 강아지도 데려왔고, 이제 셀카도 찍으시고 중앙 쪽에 나무들 포토존도 있고요. 웬만하면 다 가족들 단위로 왔습니다. 지금 저만 혼자고요. 저만 카메라와 함께 이 빛축제를 즐기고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눈이 즐겁네요. 와, 이렇게 고층 빌딩도 있고요. 참 진짜 멋있네요. 일단 쭉 앞으로 가볼게요. 왜냐면 지금 역주행하고 있는 거라서 안쪽은 보지 못했거든요. 그래도 이렇게 나온 김에 오, 이렇게 운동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지? 운동하고 그 약간 유에프씨 이런 선수들 육성하는 그런 학원에서 달리기 하는 것 같네요. 일단 외곽에서 보고 있는데 확실히 전체를 다 볼 수 있어서 좋긴 한데, 제가 그 안에 들어가 보면 어떨까 한번 저 끝에서부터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옆에 보면은 이렇게 물건을 파는 가게도 있고요. 부산 왔을 때 이제 관광 기념품 파는 것도 있네요. 기념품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아, 따뜻하다. 안녕하세요. 구경해도 돼요? 입구에 들어오니까 바다에 관련된 아이템들이 많고요. 부적도 있고 찻잔 세트? 이거는 차 타먹는 차 같네요. 음흠. 포스터들도 있고, 쪽에도 유리잔, 귀여운 것들이 많네요. 여기 불을 붙여서 향을 피우는 거, 조개 모양 접시, 인형들 있고, 이건 스티커인가 봐요. 스티커가 크네. 꽃백도 있고, 이 아래 무거운 거 들어있는 거 맞는다? 어, 맞아. 귀여워. 기념품 위주로만 팔고 있네요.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티켓도 파네. 이렇게 가운데 기념품 파는 곳도 있었고요. 그 바로 옆에 보면은 해운대 여름 경찰서라고 있어요. 현재 운영을 하는 것 같고요. 지금 이 층에 불이 켜져 있습니다. 위에 전광판으로 된 시계도 있고요. 여기 포돌이 대표 캐릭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을 보면은 사람들이 사진도 찍고 있고요. 여기가 이제 메인 중앙 간판인 것 같아요. 와, 전체적으로 보니까 엄청 이쁘네요. 감상하겠습니다. 와, 와, 이거 위에서 한 번에 보고 싶다. 그리고 바다. 해운대 빛축제.
옆엔 폭죽도 터트리고 있네요. 이제 앞에 보면요, 제구 회 해운대 빛축제 이번이 구 회째라고 하네요. 십일월 십팔일부터 다음에 일월 이십사일까지 개최되고요. 관람객들에게 연말연시 행복한 추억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옆에 보시면 이렇게 팔 회, 칠 회, 육 회 쭉 있고요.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생각보다 꽤 넓습니다. 그래도 바다에 왔는데 바닷물 한번 만져나 보고 가보겠습니다. 해수욕장 내 흡연 금지. 이쪽 앞에 이제 모래사장에 들어갑니다. 으짜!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하트. 이쪽에 보면은 야간에 입수 금지를 알리는 팻말이 있습니다. 해 뜨기 전 삼십 분까지는 입수가 금지입니다. 보드 타시는 분들, 서핑 하시는 분들 조심하셔야겠어요. 와, 이게 뭐야? 분위기 뭐야? 사람도 적당하고 빛과 어둠, 사막 세 가지가 모두 공존하는 지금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야, 바다가 좋긴 해요. 너무 좋다. 이렇게 보면은 바다에 온 느낌이 실감이 납니다. 지금 제 앞에 바로 바다가 있습니다. 보이세요? 짠! 바다에 왔어요. 이렇게 바닷물이 있습니다. 어? 후! 폭죽 터트린다. 또 나가나? 내일, 내일 볼 불꽃축제 예행 연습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꼭 해보고 싶은 게 있었거든요. 해보고 싶은 게 뭐냐면 모래사장에 기록을 남기는 거예요. 구독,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까 가보지 못했던 밑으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으짜!
거울 컨셉으로 된 포토존. 진로라는 캐릭터인가 봅니다. 진로 그 뭐 술 말하는 건가? 이쪽이 이제 입구 같아요. 이쪽에서도 들어오고. 추우신데 고생이 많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좌우로 파란 불빛이 가득합니다. 이 친구의 이름을 알고 싶다. 음, 너무 커. 사진을 찍고 있고요. 좀 기다리겠습니다. 귀여운 아이가 찍고 있습니다. 나중엔 나도 둘이 와야지. 아휴, 추운데 고생하시네. 고생 많으세요. 아, 이쪽으로 해수욕장이랑 또 연결이 됐었구나. 이쪽으로도 올 수 있네요. 이쪽에 보면 또 하트가 있고요. 귀여운 아이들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포토존이 진짜 많고요. 해운대에 빛나는 여기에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습니다. 이쪽은 이제 사람들이 걷는 곳이고 불빛 사이를 저는 걷고 있습니다. 너가 선물이야 이런 느낌의 포토존이 있고요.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벚꽃나무? 뭐지? 무슨 나무지 저게? 여기가 사람이 가장 많고요. 사진도 찍고 있네요. 와, 색깔이 변하네요. 여기서 이렇게 색깔이 변하는 메인 나무, 이렇게 사람들이 사진을 찍으면서 추억을 나누고 있습니다. 일루미아 트리 구매처, 일루미아 트리입니다. 또 쭉 걸어가 보면요, 컨셉을 잡은 사진을 찍고 계시는데, 여기는 엑스더 트리 닷컴, 여기도 이렇게 포토존이 있습니다. 파란 불빛을 따라 쭉 가고 있어요. 생각보다 아름답고 아이들한텐 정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은 곳이네요. 네, 여기도 별 포토존이 있고요. 그 앞에는 나비로 된 귀여운 아이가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그 앞에는 달로 된 마지막 포토존입니다. 아, 귀여워 귀여워. 달로 된 포토존입니다. 너무 이쁘게 잘 찍었네요. 그 아까 화장실 바로 옆편에 이렇게 포장마차가 쭉 있어요. 근데 저는 포장마차를 와본 적이 없어서 여기는 술 먹는 곳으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혹시 먹을 게 뭐가 있는지 한번 그냥 돌아볼게요. 같이 가보시죠. 와, 진짜 포장마차 너무 많은데? 생각보다 많아요. 엄청 많아요. 오, 와, 떡볶이도 오천 원. 맛있겠다. 이렇게 부스마다 이름이 있어요. 여기 갈매기 삼이라 적혀있고, 여기는 갈매기 십일. 여기 부산 사나이들 다 모여있네요. 여기는 갈매기 오, 여기는 갈매기 이십사, 갈매기 이십삼. 와, 포장마차가 진짜 많네요. 여기가 중심 같거든요.
거의 다 회를 팔고요. 회 종류의 이제 안주, 술안주로 우동이나 뭐 면류 이런 걸 파는 것 같아요. 여기 오륙도가 뭔지 모르겠는데 오륙도 팔, 오륙도 구, 여기 오륙도 이십, 오륙도 십구에도 다 사람들이 있고요. 와, 포장마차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네요. 여기에 다들 해산물을 먹고 있고, 그래도 부산에 왔는데 뭐 하나 먹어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여기서 먹으면은 잘 먹었다는 소리 들을까요? 여기가 끝이고요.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일단 포장마차에서는 먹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뭔가 더 좋은 걸 먹고 싶어요. 일단 주차장에서 나와서 검색해보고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내 차가 어딨지? 내 차가 어딨더라? <laughs> 서울에서 부산까지 온 다음에 해운대에서 빛축제를 즐겨봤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불쇼도 보고 빛쇼도 보고 바닷가에 아까 해보고 싶었던 모래사장에 구독과 좋아요 또 써보고 바닷물 소리도 들어보고 그래서 포장마차도 한번 둘러봤어요. 확실히 연인들끼리 오기에는 좋은 장소인 것 같고, 저는 해운대 빛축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자고 일어나서 국제시장을 한번 가볼 거예요. 예전에 영화에 나왔던 그 시장 있잖아요. 그 시장에 가서 점심을 먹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